자, 완료됐습니다. 어, 이렇게 전체가 다 나왔네요. 사십오 개 나왔고요. 평균가, 수익률 뭐 이렇게 기준으로 해도 되겠고요. 안녕하세요, 엑손입니다. 자, 이번 십구 강에서는 투자 내역, 그러니까 보유 종목이죠. 리스트 조회하는 걸 한번 만들려고 합니다. 업비트에 보시면 투자 내역이라고 있으시죠? 매수한 종목들이 나오는 투자 내역을 리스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투자 내역에 보면 제가 필요한 정보들이 몇 개 없기도 하고 또 정렬이 또 안 되죠. 정렬 기능이 없고 검색도 되지 않아서 투자 내역 리스트를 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드를 이용해서 투자 내역을 만들려고 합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번엔 보유 종목 탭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투자 내역이라고 해보죠. 투자 내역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업비트에 가면 보유 종목이 이 평가 금액을 기준으로 정렬이 되어 있거든요. 검색이 없고 정렬이 평가 금액 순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어떤 정보를 얻어오기가 좀 어렵거든요. 매수 금액을 기준으로 보고 싶다든지 매수 평균가를 기준으로 보고 싶다든지 뭐 얼마에서 얼마까지 금액대 안에 있는 종목을 보고 싶다든지 뭐 그런 것 안 되고, 이 거래소의 보유 탭에 가면 뭐 평가 손익이나 매수 평균 순, 평가 금액 순으로 볼 수는 있는데 여기서 또 몇 가지 항목들이 빠져 있어서 좀 보기가 불편하더라고요. 투자 내역 탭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원하는 보유 종목만 보이게끔 한번 프로그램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려면 일단 우선 탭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탭을 선택하고 페이지 컬렉션에 가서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이름은 투자 내역이겠죠. 투자 내역. 자, 테스트 탭을 밑으로 내려야 되겠죠. 테스트 탭이 요긴. 자, 그럼 투자 내역 탭이 잘 만들어졌어요. 근데 투자 내역 탭이 길잖아요. 넓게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폼을 당겼을 때 이 밑에 있는 요 탭 컨트롤이 요 옆으로 당겨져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탭 컨트롤에 독을 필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폼을 줄였다 늘렸다 할 때 자동으로 되겠죠. 이 탭이 저 뒤로 가버렸네. 위로 올라가 버렸네. 패널을 제일 뒤로 보내주면 됩니다. 맨 뒤로 보내기 클릭하고 맨 뒤로 보내기 주면 제대로 나오는군요. 하단에 상태바도 맨 뒤로 보내기 하면 제대로 됐네요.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폼을 줄이면 이제 자동으로 줄어들겠죠. 폼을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폼의 와이드를 시작할 때 넣어주면 됩니다. 폼 로드에서 폼 시작할 때 점 와이드는 사공삼 작동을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넓은 상태에서 실행. 폼이 이렇게 폼이 좁아진 상태로 시작이 되었죠. 뭐 약간 더 줄여도 되겠습니다. 사백 정도로 할게요. 자, 이제 투자 내역으로 다시 가서 여기 매트리스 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매트리스 표는 이제 data grid로 넣어보겠습니다. Data grid view고요. 여기서 열 추가 구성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열의 머리글을 요거 순서대로 해주겠습니다. 평가금액, 매수금액, 평가손익, 현재가, 매수평가, 수익률, 보유량. 우선은 제일 앞에 순번을 먼저 넣어줬습니다. 보유 종목, 그 다음에 평가 금액, 평가 손익, 현재가, 매수 평균가, 수익률, 보유 수량 이렇게 펴보고 열의 간격을 조금 변경해 줄게요. 순번을 조금 앞쪽으로 당기고요. 컬렉션에 가셔서 수정을 하면 됩니다. 순번이 있고요. 와이드가 있죠. 여기를 한 십 정도. 자, header를 중간 정렬로 변경을 해줄게요. 어, 보면 default cell style로 들어와서 여기 alignment라고 있습니다. 클릭하면 좀 항목이 많죠. 미들 센터 요걸 하시면 그러면 이제 이 박스의 정가운데 전부 다 바꿔 주셔야 된다는 거 귀찮긴 하네요. 평가 금액도 변경, 평가 손익도 변경, 가운데 정렬, 현재가도 가운데 정렬, 매수 평가도 가운데 정렬, 수익률 가운데 정렬, 보유 수량 가운데 정렬. 확인. 가운데 정렬 안 됐네요. 이거 나중에 해보면서 한번 왜 안 되는지 해보죠. 그리고 버튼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버튼을 상단에 놓을게요. 조회하기겠죠. 조회하기. 이 조회하기가 보유 종목의 조회하기랑 좀 충돌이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투자 내역의 이름을 하나 정해 주겠습니다. 자, 이 투자 내역 전체가 사실은 어카운트인데 옆에 보유 종목을 만들면서 여기서 my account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name을 이제 my account라고 하다 보니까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투자 내역을 그냥 어카운트라고 하죠. 그래서 우선은 텍스트 박스 하나 만들어서 어카운트라고 일단 넣어줄게요. 나중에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복사해서 쓸 수도 있고 조회하기를 이름을 정해주면 되겠죠. name이 btn account search까지 붙여주죠. 좀 사이즈 약간 키울게요. 먼저 조회하기를 눌렀을 때 이 전체 내역이 나오는 걸로 프로그램 짜볼게요. 그러고 나서 옆에 조건을 조금 달아서 뭐 내가 필요한 금액대만 보든지 아니면 뭐 정렬 순서를 넣는 옵션을 넣어서 쭉 보도록 옵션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data grid view도 이름을 정해줘야 되겠죠. 어카운트라고 했으니까 저는 이제 디지 이렇게 약자로 많이 쓰거든요. Account, 디지 account 뭐 이제 조회하기 클릭했을 때 이제 리스트가 쭉 나오면 되겠죠. 자, 이제 코드를 만들어 볼 텐데요. 업비트 API 요 클래스 전체를 복사를 해서 자, 제미니에게 붙여 놓고요. 보유 종목을 data grid view에 순번, 보유 종목, 평가 금액, 평가 손익, 현재가, 매수가, 수익률, 보유량 입력하고 매수 평균가 순으로 정렬 이렇게 만들어줘 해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이 업비트 클래스에는 사실 뭐 추가할 게 없거든요. 여기서는 지금 my account 이거를 이용해서 가져오기 때문에 여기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여기 가져온 정보를 data grid view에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제미니에게 물어봤는데 어, 소스가 원하는 대로 좀 안 나와 가지고 일단 전체를 없애고 다시 해보고 클래스도 없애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걸 쓸 거냐면 보유 종목의 이 조회하기 그대로 쓰면 되거든요.
요 구문이죠. 더 가지고 오면 됩니다. 투자 내역에 조회하기 가서 붙여놓고, 여기 빠졌네요. 요거까지 같이 싸 투자 내역 가서 붙여놓고서 아, 여기는 이제 서치를 넣어줬네요. 자, 여기서 이제 필터링을 하는데 str search가 지금 전체를 나와야 되니까 null이 아닌 것, 아닌 거 이렇게 하면 전체가 나오겠죠. 데이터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count rows 순번을 넣어줘야 되죠. 자, 순번을 매길 변수를 정해 줄게요. int ii는 영으로. 그럼 이 아이아이가 ii 뿔뿔이 되겠죠. currency 이렇게만 넣고 일단은 작동이 되는지 해볼게요. 그 다음 텍스트 박스 요거는 필요 없죠. 하는 건 필요가 없는데 요거를 참고를 해야 되, 되니까 저는 주석을 넣고요. 실행을 해- 요거를 이제 여기다 다 필드에 넣어주면 되거든요. 네, 실행, 자, 조회하기 여기에다가 이제 currency를 넣어줘야 되네요. 카운트에 currency를 넣어줘야 여기 이제 시세를 받아와야 되는데 이 루프를 도는 동안 그 종목이 계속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바뀌는 종목의 종목 코드를 여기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getTicker에 가서 어디서 오류가 나는지 확인해 볼게요. 코드를 확인해 보니까 넘어온 게 케이알더블유가 넘어왔네. 케이알더블유는 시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류가 났군요. ticker json이 이제 null인 거죠. null이 아닐 때 해야 되니까 이걸 그대로 하면 되겠네요. 제이슨이 null이 아니거나 길이가 영보다 클 때 작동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돼야 되죠. 시작. 투자 내역 조회하기. 아, 그럼 잘 들어왔습니다. 아, 이 가운데 정렬된 게 여기 안에 내용이 정렬됐군요. 이 헤더가 정렬된 게 아니고 나머지 여기 옆에 넣으면 되는데, 자, 여기 오류가 있어서 too many request 오류를 반환했습니다 라고 돼 있더라고요. getticker에서 이게 뭔가 싶어 가지고 봤더니 그록에게 물어보니까 서버 요청을 너무 많이 보내서 오류가 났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getTicker 시세 정보를 한꺼번에 너무 많이 호출하니까 가져와 지지를 못했습니다. reference 가보니까 ticker에서 현재가를 가지고 오는 게 있는데 마켓 단위 현재 정보가라는 reference가 있네요. 여기서 전체를 받아와서 나눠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복잡해지네요. 자, 그래서 해결 방법이 두 가지인데 이제 getTicker를 하고 나서 조금 기다렸다가 하는 구문을 넣어줄게요. getTicker를 하고 add를 하고 나면 여기서 넣어줘서 좀 기다렸다가 어차피 조금만 기다리면 되거든요. 거의 뭐 한 일 초만 기다려도 되니까. 자, 요청수 제한에 들어와 보니까 쭉 내려보니까요. 초당 십 회, 종목 candle 체결 ticker 이렇게는 초당 십 회라고 돼 있네요. 초당 십 회니까 백 개를 조회하려면 십 초가 걸리겠네요. 이 루프를 돌 때 이론적으로 영 점 일 초만 기다리면 되네요. 그럼 sleep을 넣어주죠. sleep.
백 넣어주면 되네요. 자, using을 이제 선택해 줘야 되는데, 자, sleep을 쓰려면 이제 threading을 넣어줘야 되네요. threading을 넣어주고요. 자, thread sleep 백 하면 되죠. 좀 모르니까 한 이백까지 넣어, 이백 넣어주고 해보겠습니다. 조회하기. 그럼 시간 조금 걸리겠죠? 조금 시간 걸리는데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끝났네요. 사십팔까지 어, 잘 나왔습니다. 잘 된 건가요? 여기도 근데 예외가 좀 있네요. 종료를 하고 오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류가 발생하는 걸 봤더니 알이피라는 항목이네요. 알이피는 지금 상폐돼서 없거든요. 상폐된 종목이다 보니까 어, 시세가 없겠죠. 그래서 오류가 나왔네요. 자, 시간을 조금 당겨 봐도 되겠습니다. 백오십 정도로 해보죠. 조회하기 되고 있나요? 자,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백오십 개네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씩 붙여주면 되죠. 여기 평가 금액, 평가 손해, 현재가. 이렇게 우선은 너무 많으니까 조건을 좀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좀 바뀌었습니다. 평균 매수가가 일만 원보다 높은 거. 조회하기 끝났네요. 만 원 이상인 게 어, 이게 맞나 모르겠지만 열네 개가 일단 나왔네요. 자, 밑에 이게 끝났는지 메시지가 안 나오니까 메시지를 좀 넣어줄게요. state level에 그냥 일단 완료라고 해보죠. 그 다음에 이제 값을 하나씩 넣어주면 되거든요. 두 번째 항목이 보유 종목, 그 다음에 평가 금액이네요. 평가 금액은 요거네요. amount, 아, 콤마 넣고, 아, 요게 함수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안 되네요. 저희 변수를 위에다가 선언을 해줘야 되네요. 요 함수들을 선언을 밖에다가 해줘야 되네요. 위에다가 여기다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얘를 이제 다 영으로 바꿔야 되죠. 영, 영으로 바꾸고요. 또 영, 그리고 이제 요거는 선언을 지워줘야 되죠. 그럼 됐다. 다음에 그 다음은 평가 손익, 평가 손익 요거네요. 아, 다음은 현재가, 현재가가 요거네요. current price, 요 format price 여기를 넣어줘야 돼. 썼던 건 지우죠. 다음은 매수 평균가, 매수 평균가는 요거네요. 또 지우고, 다음은 수익률, 수익률은 요거죠. 수익률은 profit rate 지우고요. 요것도 넣었죠. 평가 금액을 넣었죠. 그러면 들어갔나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왜 요거 이제 정렬을 다 바꿔야 되겠네요. 여기 right 정렬로 현재가, 수익률, 보유량 전부 다 바꿔줘야 돼. 두 개 빼고는 전체를 다 바꿔야 돼. 디자인으로 와서 data grid 선택하고 column에 들어가서 평가 금액부터죠. 셀 타입을 middle right로 놓고 여기다 패딩을 좀 넣어줘야 되거든요. 패딩을 right에다가 십 정도 넣어주면 되겠고, 또 동일하게 middle right에 십, 현재가도 middle right 십, 십이 조금 클지는 모르겠는데 좀 크면 오로 바꿀게요. 매수 평균가 middle right 십, 수익률 middle right 십, 보유 수량도 마찬가지로 middle right 십. 진행해보자. 내역 조회. 어, 십이 약간 조금 넓다 그죠? 한 오 정도 해도 되겠습니다. 나중에 오로 바꿔놓고요. 자, 이제 맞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자, 다시 해보죠. 이티에이치. 아, 이게 정렬이 안 됐군요. 정렬을 할게요. 위에 header를 누르면 아마 정렬이 될 것 같은데, 평가 금액, 평가 손익, 현재가를 기준으로 어, 대주가를 아, 이 콤마가 돼. 콤마가 돼서 지금 정렬이 잘 우선 종료하고요. 여기를 어, 데이터 타입을 좀 이 열에 데이터 타입을 좀 바꿔줘야 될 거다. 옵션에서 평가 금액 column type에, 자, 이게 콤마가 들어가면서 정렬이 안 돼서 여기 포맷 형식을 여기서 바꿔줘야 되네. default cell type에 들어가서 포맷에 들어가 보면 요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통화로 하면 돼요. 통화로 소수점 몇 자리 돼 있네요. 일단 여덟 자리를 해보고 수정하는 김에 이제 패딩도 오로 바꾸고 이렇게 전체를 다 바꿔줘 볼게요. 열의 포맷은 다 바꿔줬고요. 자, 이제 값을 넣을 때 요 형식은 다 없애줘도 되죠. 불필요한 건 지울게요. 요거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지금 이렇게 형식을 다 줬는데 이거를 다 없애겠습니다. 이것도 포맷도 다 없애고요. 포맷은 다 없고, 여기를 count average by price를 가지고 profit rate도 형식을 다 없애주고요. 실행을 해볼게요. 조회하기 가져왔는데, 아, 이 W가 표시가 됐네요. 우선은 뭐 이렇게 정렬은 된다 그죠? 정렬되는데 요거 W 표시를 없애줄게요. 다시 컬렉션으로 가서 cell default type을 포맷에 가서, 자, 여기를 숫자로 바꿔주겠습니다. 숫자로 자릿수 여덟 자리, 패딩을 십에서 오로 바꿔주겠습니다. 엔육이라고 표현, 여섯 자리밖에, 여덟 자리 안 됩니까? 어, 육밖에 안 되네. 육밖에 안 되네. 우선 해보죠. 엔육이네요. 엔육. 엔육으로 여기 밑에 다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서 포맷을 다 엔육으로 바꾸고요. 패딩을 오로 바꿨고요. 현재도 엔육 구고, 매수 평균가도 육, 수익률도 엔육, 보유 수량도 엔육. 수익률은 두 자리만 해도 되거든요. 요거는 두 자리, 엔투. 수익률은 두 자리만 해도 되니까 실행해 볼게요. 투자 내역 조회하기 잘 나왔습니다. 소수점을 많이 찍다 보니까 칸이 좀 모자리네요. 칸을 조금 넓혀 주겠습니다. 수익률은 좀 줄여도 되네요. 그러면 수익률만 줄이고, 수익률은 줄이고 나머지 넓혀 줄게요. 보유 수량이 안 들어왔네요. 셀의 너비를 조정해 볼게요. 다시 컬렉션으로 가서 금액 일단 백오십으로 다들 바꿔볼게요. 손익도 평가 손익 백오십, 현재가 백오십, 매수 평균가 백오십, 수익률 백오십, 보유 수량 백오십. 아, 수익률은 줄여야 된다 그래요. 수익률은 줄이고 확인.
그다음에 보유 수량이 안 나왔는데 요거 내역 D 콤마 칸을 좀 넓혀줬는데 어, 잘 나왔네요. 뭐 조금 더 줄여도 되겠습니다. 약간 줄여도 되겠고, 우선은 여기 header 부분에 가운데 정렬이 안 돼서 좀 보기가 불편하네요. 요 폭을 지금 백오십인데 백오십을 어, 백이십 정도 해도 되겠습니다. 평가 손익 같은 경우에는 여덟 자리까지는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손익은 엔 제로로 바꾸고, 랑 그 다음에 header 정렬. 자, 이 header 부분은 수정을 하려고 하니까 그리드를 선택하고 속성에 여기를 가야 되네요. Column header default cell style. 어, 여기 있네요. 여기서 middle left를 middle center로. 얘는 전체가 그렇게 되나? 아, 그러네요. 얘는 각각이 안 되고 전체가 되네요. 자, header를 가운데다가 옮겼고요. 이 폭을 백이십으로 바꿨습니다. 뭐 조금 더 줄여도 되겠네요. 평가 손익은 엔 제로로 바꿨고요. 자, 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됐네요. 홈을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짝 치고, 요거는 이제 필요가 없는데 나중에 지우기로 하고 밑으로 좀 확장을 하고요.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됐네요. 이렇게 한 김에 이제 한번 전체를 한번 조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체를 조회를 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자, 완료됐습니다. 어, 이렇게 전체가 다 나왔네요. 사십오 개 나왔고요. 평균가, 수익률 뭐 이렇게 기준으로 해도 되겠고요. 수량. 그래서 업비트에서 이제 얻지 못했던 매수 평균가 순으로 정렬한다든지, 현재가를 기준으로 정렬한다든지, 평가 손익을 기준으로 정렬한다든지, 평가 금액 순으로 정렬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종목 순으로도 정렬해서 볼 때가 한 번씩 필요하겠죠. 투자 내역을 데이터 그리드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전체를 선택해서 복사하면 컨트롤 C로 복사를 하면 엑셀에다 붙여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엑셀뿐만 아니라 뭐 다른 곳에 붙여 넣기가 가능하거든요. 데이터 시트 같은 데 와서 붙여 넣기 하면 값이 들어가거든요.